안녕하세요.
사가야 되겠다.
아, 추운데 일찍 나오셨네. 닭발도 팔아요.
팔만 원짜리는 이제 요거 하나 남은 거예요. 요걸로 반, 반짝 드려요?
순대.
이거는 이제 십만 원짜리. 그거 아까 전에 누가 오만 원씩 사만 오라 그래가지고 반만 얹고 날라.
집이 사과도, 사과도 팔아, 사과.
저희 농사진 거예요.
이게 얼마, 가, 어떻게 몇 개 얼마 해요?
백, 저 앞에 이건 여덟 개 만 원.
예.
이렇게 좋은 거는 여섯 개 만 원.
예. 좋은 건 여섯 개 만 원. 조금 아래는,
색깔이 조금 못하죠. 그리고 또 종류.
근데 이- 이건 색깔이 왜 이렇게 진하지?
이건 햇빛을 많이 봐서 빨간 거예요.
햇빛을 많이 빨간 거예요.
오, 주인 아주머니 안 닮았네. 이쁘네.
아, 손 날라고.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혼자 드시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운동 와서 한 입에 먹는 한 입 사과.
<laughs> 어. 예. 한 입?
한, 한 입에 먹을 수도, 한, 요건, 요거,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한, 열두 개에 만 원.
이걸, 이걸 어떻게 한 입에 다 먹어, 이 주먹 같은 걸. 예. 야, 이 집이요, 이 닭 튀기는 대빵집이 사과도 팔아.
요거는.
집에 그- 정선에서 가수원 한대, 가수원. 어, 사, 사과도 팔아요.
사과 좋아요. 이 그거 말고도 이 뒤에 것도 더 좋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건 키운 건, 뭐야, 이건 더 굴래?
예.
왜 굵은 걸 밑에다 감춰놨지?
아니야, 이건 이제 크고 적고 있어서 키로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예. 색깔이 어려 빨갛나? 이거는 여섯 개만 원냐?
예. 여섯 개, 이런 건, 이거는 이렇게 큰 것만 가져가면 여섯 개 안 돼요.
어,
키로로 가는 거라서.
아, 키로로 팔아요?
예.
골로 골로 음, 일 킬로그램 오백에 만 원.
일 킬로그램 오백. 예.
그럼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큰 거는 다섯 개. 작은 거 중간치는 여섯 개.
어, 이 사과가 이쁘다.
예.
누가 안 닮았어?
우리 신랑이 농사 져서 그래.
어, 어, 아니, 아줌마도 이뻐.
나 안 닮았어.
아이.
감사해요. 처음 들어본다, 그런 소리.
<laughs>
사장님한테.
이거를 이거를 한 이거를
닭 파는 집이, 닭 파는 집.
다 반반씩.
근데 닭, 닭발이
자, 사장님 잘 보셔요. 사장님 보는 앞에서 이 반반씩 담아주는 거는 돈 주는 거고. 이건 내 영양것, 이건, 이거는 사장님이 한 박스, 두 박스 다 두 개를 사셔서 자, 이렇게 이만큼 제가 더 드린 거예요. 여기서 나눌게요.
예.
진짜 맛있어요. 제가 칼을 가져와서
더, 이건 더, 덤으로 세 개인가 더 담더라고.
네 개 담았어, 다섯 개 담았잖아. 왜 그래? 거짓말 치지 말어, 진짜로.
네 개, 네 개 더 담았어요? 어, 어, 그 빨리 깎아봐. 맛 좀 보자. <laughs> 공짜로 맛 좀 보자. 어. 정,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요. 정선 사과가 먹어본 사람들은 다 알아. 엄청 맛있어. 정선에, 정선에도 사과 키우는 데가 몇 군데 있거든. 예전에는 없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정선 사과 먹어보고 다 맛있다 그래. 다. 제가 뭐,
단단하고.
아니 뭐 아줌 저 이 나는 믿고 먹는 거 맛도 안 보고 사잖아.
제가 광고한, 아유, 들으세요.
응.
응? 맛도 안 보고서 그냥 맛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는 거야.
아. 아니요, 먹어본 사람들이 맛있다 그래요.
맛있죠?
산도도 새콤달콤한 그 맛과 단맛이 아주, 이게
맞아, 맞아.
야, 진짜,
서리 맞은 거라서 이렇게 꿀도 아주 제대로 들었어요.
진짜 사과 맛이,
우리는 한 달에 한 박스씩 먹어.
음. 그러니까요. 저희 집에서 사시면 그만큼 싼 거예요.
진짜, 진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알았으니까 내가 몰랐으니까 안 사 먹어.
진짜 사과 맛이 난다. 어, 박스도, 박스도 맞췄네.
정선사과 박스가 원래 있어요.
어. 한 박스에 대략적으로 몇 개 정도 들어갑니까?
그거는 이제 택배로 나가는 거는, 원래는 택배로 가는 거는 박스로 치면은 열한 가짜리도 있고, 그런 열네 개, 열세 개까지가 대과라 그러고요.
예. 예. 음.
열네, 다섯 개부터 어, 십육 과까지는 중과, 그럼 십칠 과 밑으로는 이제 소과라 그러거든요.
음. 어. 음.
지금 대략 시세가 어, 대과는 택배비 포함해서 칠만 원 비싸요.
어. 음.
그리고 중과는 육만 원, 그리고 소과는 오만 원. 사과가.
비싸다는 말씀은 예년보다 비싸다고?
그렇죠. 작년부터 시작해서 사과가 대체적으로 올해가 더 비싸요. 저희가 요런 사과가 공판장에 갔는데 요게 요, 요게 요게 평균으로 쳐서요.
음. 어. 예.
요런 게 사과가 십사만 원 나와요. 콘티로. 그러니까 여기 소매로 하는 거는 굉장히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요거 우리 신랑이 나한테 백오십 짝 주면서 너 용돈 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가지는 게 아니고 그걸로 이제 사람들 품값 주는 거야. <laughs>
아유, 여기가 그 유명한 그 집이지.
나 박스 한, 한 박스 주고 가요 오늘. 응.
야, 고구마가 방고구마나?
네, 이거는 원래
방, 방고구마예요?
만 원. 방곡말이에요.
바삭바삭해요?
어?
바삭바삭해요?
아니, 너무 빡세게 스타일이에요.
아, 너무 바삭해갖고. 요거, 요래서 얼마 받아요?
오천 원, 만 원이요.
저 오천 원어치만 주실래요?
오천 원이지?
예. 방고구마라 그러니까 한번 가져가 먹어보려고요.
갖다 먹어봐야 맛있어야죠. 확신해야죠.
예.
응, 잡숴봐.
아, 아이고, 뭐 돈도 더 주시네.
확신해. 돈 줘야 돼요. 네. 확신해야죠. 엄청 확신해.
여기 있습니다.
예, 고마워요. 확신한 게 맛있어.
근데 이거 맛있게 먹으려면 삶아야 돼요, 쪄야 돼요?
쪄야 돼. 찌라고. 찜통이 쪄.
찜통에다 찌라고요?
왜요? 삶으면 안 돼.
삶으면 안 된다고요?
아이, 삶으면 맛이 없죠. 쪄야 돼.
그러면은 저게 뭐나 그냥 만두 찌듯이.
예, 예, 맞아요. 그 찌면 돼요. 찌면 맛있어 아주. 아주 확신한 게.
음.
저 진통했어요.
보관은 어떻게 해요? 그냥 방, 방 안에 놔두면 돼요?
어? 어?
방 안에도 그냥 놔두면 돼요? 방에다가. 보관, 보관.
보관은 몰라.
보관은 몰라요?
몰라. 난 딱, 자꾸 비가 아니.
어, 많이 파세요.
금방 안 망가져.
이제 보면 콩, 콩비집이 오늘 박스에는 오천 원어치 샀어요.
고구마 보관하시려면 박스에 넣어놓으시면
오천 원어치.
저렇게 비닐로 자체로 그냥 놔두시면 안 되고 가셔서 비닐로 해서 비닐로 해서 일단 고구마를 꺼내 놓으셔야 돼요.
예. 예. 꺼내놔야 된다고요?
어, 왜 그러냐면 비닐 안에다 두면 습이 차가지고 저게 얼른 썩어요. 망가져요.
요거는 청국장, 요거는 칼국수, 요거는 콩나물.
그래서 비닐을 꺼내놔야.
아니, 저 할머니 말씀이 밤고구마래. 그, 그래갖고 샀거든? 가 먹어봐야 알아, 그죠?
응.
밤고구마 맞겠지 뭐?
잘 썩어요.
만두, 만두 가에 하나만 주세요.
만두두부 조그만 거 큰 거 아니야?
큰 걸로 주세요.
두부가 만두두부가 있습니까?
네.
간단한 거.
마, 이름이 만두두부가 있어요? 난 처, 처음 들어.
딱딱한 거 있어요. 딱딱한 거.
딱딱한 게 있어요?
안 짜도 되고. <laughs>
안 짜도 되는 거.
그, 그건 만두 할 때 넣는 거요?
네.
오, 난 처음 들었네. 만, 만두두부가 있대, 만두두부가.
아니요, 이천 원.
두,
이모 이거 짧은 거, 긴 거.
긴 걸로 주세요.
두부가 만두두부가 있다네.
아, 진짜.
아니, 뭐, 모를 수도 있는 거지, 뭐. <laughs> 모를 수도 있는 거지.
아니, 남자들이니까 모르니까 가르쳐줘요. <laughs> 엄마의 그래.
장장에 오시면 더, 더덕을 공짜로 줘요?
네.
진짜 공짜네요?
저희, 저희 제일교회에서 장날마다 이렇게 봉사합니다.
아, 커피존도 하시는구나. 잘 마시겠습니다. 장날마다 뭐 저번에도 본 것 같아요. 이 집이 더덕 파는 집입니다. 카드 환영. 요즘 뭐 카드 많이 사용하니까. 아, 이 도라지 좋아 보인다. 도라지 좋아 보여. 도라지 국산. 쌀이나 이거는? 쌀. 오. 야, 조금 요렇게 담아갖고 나오셨네. 요즘은 배추. 안녕하세요. 무가 올지 않았나?
이 아까운 껍데기를 버려요?
안 가져가요.
안 가져간다고?
예.
이건 뭐 배추 우거지 해먹는다 그러던데.
그렇죠. 이런 거 우거지 해잡수 이런 거는 뭐 깨끗한데. 아주 노란 거만. 파란 거 붙이고 좋아하는 사람 파란 거 좋아하고.
노란 거, 되게 노란 걸 좋아하지.
그러니까요.
야, 굵다. 배추 봐.
뭐 이제 큰 건 다 팔아먹었어요.
<laughs> 그거 다 바로 먹었다. 아, 큰 건, 큰 거는 저장하기 더 안 좋죠.
큰 거만 나가요. 아니, 상관없는데요.
예.
올해 배추가 작황이 안 좋으니까 모두 큰 거만 가져가요. 지금 아침에도 사십 포기 찌주고 왔네.
근데 할머니들 말씀이 작은 게 맛있대.
작은 것도 다르게 좋고 맛은 좋은데도 다 큰 거만 가져가요. <laughs>
큰 것만 가져간다고요? 아,
뭐라? 배추.
어, 저게 뭐지 이십육만 원?
예. 어, 알았어. 이제 드릴게.
에? 야,
지금 아드님이 띄놓고 있어.
왜? 아이 그래서
애들 한 푸대씩 주려고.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 사라.
그래서 그래 그런 것 같아.
응.
좋은 일이지.
좋은 일이. <laughs> 뭐 좋은 일.
아유, 아들도 베푸는 걸 가르쳐야 돼. 그래야 애중이도.
야, 굵고 굵고.
난 우리 애들 저기 저 이래 뭐 사가지고 오라 그러면 아주 저 큰 거만 사가지고 오라 그러고 많이 가져오라 그러고 항상 그랬잖아.
평창배추. 이 집은 농사진 거 파는 집이에요. 김양철이에 새우젓이 나오고 생선도 나오고 양미리도 나오고. 이게 뭐지?
우린 다 받았어요.
아, 아 상추 좀 봐. 상추. 냉이도 나왔습니다. 나생.
여기 놔뒀다가.
날이 추워갖고 이렇게 문을 매달아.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추운 날씨에. 안에 들으니 훈훈하다.
예, 따뜻하죠. 그냥 게 아니라.
부침개집입니다. 쫙 세 분이. 장날에는 세 분이 하시고 평상시에는 하, 한 분이 하시는 것 같더라. 아, 이제 요 촬영하러 들어오기 힘들겠다. 문을, 문을 만들어 달아갖고.
우리 아저씨 때문에 유튜브에 나왔잖아.
뭐라 그러죠?
유튜브에 나가면 날 봤다.
왜, 왜, 왜 이쁜, 왜 이쁜 아줌마가 유튜브 나온다 그러지 않아요?
날 봤다 하더라니. 아, 유튜브에 나왔다고 날 봤지. 아무것도 하나네 이랬지.
그래갖고 뭐라 그랬어요?
뭐라 하긴 아저씨 보고 욕했지. 그럼, 그럼.
욕했다고 저를. 이제 오늘 오는데 귀가 좀 근질근질하더라. <laughs> 와, 기회를 주시네. 고맙습니다.
남 일하는 게 뭔 자랑이라고 잘 나왔다.
이뻤는데. 응?
노란 거만 해야지 다른 건 손님들이 싫어해요.
겨울에 사람들이 더 많이 오죠. 그죠?
똑같아, 겨울에나 여름에는.
날이 추우니까 부침개를 부쳐놓으니까 김이 이렇게 무럭무럭무럭하게 납니다. 집마다 이렇게 날이 추워갖고요.
네, 문을 네, 그러니까 문 열고 찍어가지고 가시라요.
문을 달아놨어요, 앞에. 들어, 드시는 분들은 들어, 들어오셔서 드시면 덜 춥겠어요.
훨씬 낫죠. 일하는 사람이 추워서도 뭐, 안, 안 달면 안 돼요. 추워서.
겨울에는 추워갖고 문 달아야지.
그래도요. 겨울에도 어쩌다 오시는 손님 많아요.
여기는 부침개가 유명해갖고 평창은 택배도 많이 보내죠, 택배.
네. <laughs> 네. 네, 많이 해요.
이게 이름이 배추전입니까?
아니, 메밀 부치기.
메밀, 메, 메밀 부치기.
예.
메밀 부치기에 이렇게 배추가 들어가요?
예. 배추 들어가, 경상도 배추전은 밀가루로 하고, 이거는 백 퍼센트 메밀이에요.
예. 음, 메밀로 하는구나. 저는 밀가루로 하는 줄 알았죠.
어, 아니, 저기 밀가루는 요렇게 약간 반들반들하고, 메밀은 요렇게 곰보가 져요.
예. 예.
구멍이 뽕뽕 났죠?
아, 여기 면이 구멍이 뽕뽕뽕뽕.
네, 네. 예, 예, 예. 이게 틀린 거예요. 백 퍼센트만 팥하고 녹두하고 메밀하고만 이렇게 구멍이 나요.
여기 보니까 진짜 구멍이 쏭쏭쏭 났다.
네, 자세히 보면.
그러면 요거는 메밀 전병이죠?
예, 그거 밀가, 저 메밀하고 밀가루하고 섞였어요.
섞였다고요?
예, 백 퍼센트 밀가루만 아니고.
음. 수고하세요.
네.
이제는 고추도 거의 땄죠?
예.
어, 춥, 춥지 않아요? 그 앉아 계시면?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추운데.
나는 이제 시작이네요. <laughs>
이 집은 앞에 그걸 안 만들어놨네. 문, 문, 문을.
이제 만들어야죠.
만든다고요?
예.
이 집이 올, 어, 어, 올챙이 팔아요.
어, 순대 또 오셨네.
올챙이, 올챙이 묵. 어, 올챙이 묵을 팝니다. 이 겨울에 이거 먹으면 이, 이가 시리지 않을까?
아, 이거 육수를 데워주지.
육수를 데워서 줘요.
예.
이제 올해 마지막이에요.
어.
올해 이게 이제 마지막.
그러면 겨울에는 안 만들어요? 추, 너무 추울 때는?
예, 안 만들어, 안 만들어. 파는 거보다 버리는 게 나아.
어.
언제는 문을 다 매달아 놓고 들어오기가 안... 오. 왜, 왜 안 붙여요? 왜, 왜, 왜?
아, 우리 이제 뭐 애지간치 나갈 거 이제 마무리 지어놨어요.
이게, 이게 뭐 이름 까먹었네.
감자 부치기요.
감자부치기. 이거는요?
그 메밀 두드러기.
메밀 두드러기?
예.
두드러기? 먹으면 두드러기 나요?
아니요.
오. 이 집은 뭐 택, 택배가 많이 나가니까 뭐. 택배가 많이 나가니까. 지금 저 붙이는 저거는 이름이 뭡니까?
메밀 정변이요.
메밀전병.
커피 한 잔 타다 드릴까?
커피 좀 전에 저기서 마셨습니다. 그 뭐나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나 교회 타주더라고.
아, 에, 에,
아, 타주는 게 아니고 타서 들고 다니더라고.
에, 에.
한 잔씩 주더라고. 야, 무 굵다. 김장철이라 갖고 무도 많이 나오고. 이거 뭔 달래가 이리 굴러.
양치말 좀 사가요.
아니 근데 달래가 애들 주먹만 하네.
그러니까요.
야, 진짜 굵다. 아, 요거는 무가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어.
그게 알탈이래요.
아니 근데 똥구멍에는 밑에는 둥글넓적하고 위에는 날씬하고 그러네.
땅이 좋아서 그래요.
참. 그럼 아주머니 말씀이 어디 말씀이 어디 말 말인가? 강원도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래요? 산수갑산에서 오셨어요? <laughs> 산수갑산에서 오셨어요? <laughs> 상추가 나왔어. 상추. 아이고야, 애기 상추. 작다 상추가. 손 시릴 텐데 저 파를 저렇게 까시네.
깨도 나왔습니다. 깨, 콩, 까만 콩, 가, 배추,
한 이천 원 하나?
깨. 아, 호박이 나왔다. 넓적한 호박이 나왔다. 이거 갖고 호박죽 끓여 먹는 거구나.
그 아저씨 뭐 하는데 그렇게 취재를 해요?
제가요?
예.
왜서 찍는가? 닭발이 나왔다. 닭발.
오래돼가지고 먹기가 빡빡 빠지고 그리고 뭐 박스마다 한 서너 개씩이나 있어.
그전에는 지금 지금 꼬타리도 잎사귀도 갖다가 프라이팬에 가지고
아이고, 복, 복, 복잡해라. 아이고, 복잡합니다. 복잡해, 복잡해.
근데 요 앞에 거는
튤립.
옛날에 안 치우라고 집에서 안 치우라고 그러는 거. 이제 이제 잎은 죽고 꽃이 올라오고.
음.
이거 이거가
히아신스라는 건데 이건 향이 좋아.
히아신스. 이게요?
예.
이거 그냥 어, 월동이 되는 거죠.
예, 지금 심는 거니까 다 월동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예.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이거 할머니 혼자 계신 거 아니고 여러분이 계셨겠지?
아이고, 일꾼 어디
어,
일꾼 얻어
할머니.
이, 일꾼 얻어서 캔다고요? 아니 근데 꼬들빼기 만드는데 꿀이 들어가요? 무치는데?
우리 들어가면 좋죠. 못 들어가면.
저쪽 저쪽 할머니 그러시대. 꿀 너무 맛있다고.
아, 굴르면 더 맛있어.
그 비싼 꿀을요?
도청 넣어드리고 아, 뭘 비싸요, 오만 원인데.
집, 집에서 벌 키우는 사람들은 좋겠다.
아, 이게 한 관에 십만 원인데, 아, 그까지 벌은 뭐 오만 원 비게 다 해요?
그래요?
이게 더 비싸요.
와, 꿀이 들어가는구나.
이게 더 비싸요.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꼬들빼기 무치는데 꿀이 들어간다는 거.
우리 손주 딸도 저 뭐시 엠비씨 방송국에 들어 정식 직원으로 들어가 잘.
엠비씨, 엠비씨예요, 손주딸이.
예.
머리가 좋네.
그 시험 쳐가 들어가가지고
얼굴도 예쁘고, 엠비씨 들어가려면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좋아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고, 예.
잘생겼어요, 딸내미. 근데 그 저 첫째는 말을 또 잘해야 돼.
예.
신경도 안 썼는데 그 우습장이 재수한 사람도 못 들어가.
손녀딸이 몇 살인데요?
그거 한 스물 몇 대씩 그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구나.
공부는 잘했어요. 근데 그 시험 쳐가지고 재수한 사람도 못 들어갔는데 그거는 뭐 생각도 안 했는데 우습장이 안 갔죠.
아, 시집 갔어요, 손녀딸이? 처녀인데?
예.
아이고, 총각들이 줄을 서겠네.
스물 몇 살인데.
가 결혼식, 가 결혼식 때는 연예인들이 엄청났게 이제.
<laughs>
가 결혼식 때, 식대 가면 엄청나.
연애, 아유, 엠비씨는 공중파 방송이니까 인기가 좋아요, 들어가면.
월급도 시다 하더라고요.
월급 얼마 준대요?
그거는 모르는데 월급 시다 하더 많이 받는다.
월급 많이 줘요.
예, 많이 받는다.
예.
이제 오름만 지내면 이제 내년부터는 진급 시켜준대. 아,
이야, 할머니 좋으시겠다. 손녀딸이 엠비씨 들어가갖고.
좋고 말고.
집에 잘 안 오지? <laughs> 시간이 없지.
올 시간이 없대요. 인천, 지, 제 집이 인천인데 집에 올 시간이 없대요.
예.
바빠서.
아, 손녀딸이 영상 봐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거 봐야 되는데.
방송국에 재수 한 사람도 못 들어가가지고 그랬는데 야는 뭐 신경도 안 쓰고 공부실이 안 했는데 우수장이 한데 들어가가지고 뭐 얼마 안 되니 합격되니 얼마 안 돼서 오라 하더라고.
아유, 아니요. 그, 그게 경,
그래서 관계 계속 댕기니 엄청
아니, 그거는 그 사람이 그 실력이 역량이 되니까 바- 그렇게 빨리 취직이 됐지. 실력이 없으면 안 돼. 실력이 없으면.
원래 우투 됐더니 가는 시험 쳐가지고 얼마 안 돼 금방 오라 해가지고 금방 가 들어갔어요.
예. 실력 없으면 안 돼. 그 경쟁, 경, 경쟁이 굉장히 세요.
그 전에 시다 하더라고요.
예, 무지무지하게 세.
재수 몇 년씩 한 사람도 시험 못 들어가고 있다 하더라고요.
예. 옛날에는 뭐 아나운서 하나 뽑는데 뭐 만 명, 마, 만 대 일 경쟁이 뭐 그랬었어.
하나 뽑는데 그러니 뭐 여간에 들었지.
어, 지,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게 경쟁 세다니.
관계 우수 엔게 가는 뭐 신경도 안 썼는데 우수장 행게 그래.
그게 있잖아요. 할머니 보기엔 신경 안 쓴 것 같아도 그게 본인은 무지 노력한 거고.
시바가 인물도 좋고
예.
어머야, 아이고 놀래라.
잘생겨가지고.
그 아저씨가 손을 깜짝 놀랐네. 정포를 했는데 나 그러자고 잘 놀래는 게.
<laughs> 할머니 기절했대요. 야, 많이 파세요.
아니,
어, 이, 일꾼 얻어서 캔다고요?
일꾼 얻어 캐고
아니 근데 꼬들빼기 만드는데 꿀이 들어가요? 무치는데?
우리 들어가면 좋죠. 못 들어가면 조창 조창 넣어대고 뭘 비싸요, 오만 원인데.
저쪽 저쪽 할머니 그러시대. 꿀 너무 맛있다고. 그 비싼 꿀을요. 집 집에서 벌 키우는 사람들은 좋겠다.
아, 이게 한 관에 십만 원인데, 아, 그까지 벌은 뭐 오만 원밖에 더 해요.
그래요? 와, 꿀이 들어가는구나.
이게 더 비싸요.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꼬들빼기 무치는데 꿀이 들어간다는 거.
우리 손주 딸도 저 뭐시 엠비씨 방송국에 들어 정식 직원으로 들어가 잘.
엠비씨, 엠비씨예요, 손주딸이.
예.
머리가 좋네.
그 시험 쳐가 들어가가지고
얼굴도 예쁘고 엠비씨 들어가려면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좋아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고.
잘생겼어요, 딸내미. 근데 그 저 신경
예.
첫째는 말을 또 잘해야 돼.
신, 신경도 안 썼는데 그 우수장이 재수한 사람도 못 들어가.
예. 손녀딸이 몇 살인데요?
가고 한 스물 몇 됐을 거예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구나.
공부는 잘했어요. 근데 그 시험 쳐가지고 재수한 사람도 못 들어갔는데 가는 뭐 생각도 안 했는데 우수장이 안 갔죠.
아, 시집 갔어요, 손녀딸이? 처녀인데.
예.
아이고, 총각들이 줄을 서겠네.
스물 몇 살인데.
<laughs>
결혼식 때는 연예인들이 엄청났게 이제. 다 결혼식 때, 식대 가면 엄청나.
연애, 아유, 엠비씨는 공중파 방송이니까 인기가 좋아요, 들어가면.
월급도 시다 하더라고요.
월급 얼마 준대요?
그거는 모르는데 월급 시다 하더 많이 받는다 하더라고요.
월급 많이 줘요.
예, 많이 받는다.
예.
이제 오름만 지내면 이제 내년부터는 진급 시켜준대. 아, 내년
이야, 할머니 좋으시겠다. 손녀딸이 엠비씨 들어가갖고.
좋고 말고.
집에 잘 안 오지? <laughs> 시간이 없지.
올 시간이 없대요. 인천, 지, 지 집이 인천인데 집에 올
예.
왜요?
시간이 없대요. 바빠서.
아, 손녀딸이 영상 봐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거 봐야 되는데.
한국에 재수 한 사람도 못 들어가가지고 그러는데 야는 뭐 신경도 안 쓰고 공부실이 안에서 우장이 한 대 들어가가지고 뭐 얼마 안 되니 합격되니 얼마 안 돼서 오라 하더라고.
아유, 아니요. 그, 그게 경,
그래서 관계 계속 댕기니 엄청
아니, 그거는 그 사람이 그 실력이 역량이 되니까 바- 그렇게 빨리 취직이 됐지. 실력이 없으면 안 돼. 실력이 없으면.
원래 우투 대표님 가는 시험 쳐가지고 얼마 안 돼 금방 오라 해가지고 금방 가 들어갔어요.
예. 실력 없으면 안 돼. 그 경쟁, 경, 경쟁이 굉장히 세요.
그 전에 시다 하더라고요.
예, 무지무지하게 세.
재수 몇 년씩 한 사람도 시험 못 들어가고 있다 하더라고요.
예. 옛날에는 뭐 아나운서 하나 뽑는데 뭐 만 명, 마, 만 대 일 경쟁이 뭐 그랬었어.
하나 뽑는데 그러니 뭐 여간해서
어, 지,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게 경쟁 세다니.
관계 우리 샌데 가는 뭐 신경도 안 썼는데 우리 행기 그래.
그게 있잖아요. 할머니 보기엔 신경 안 쓴 것 같아도 그게 본인은 무지 노력한 거고.
이바가 인물도 좋고 잘생기고
예.
어머야.
그래가지고.
아이고 놀래라. 그 아저씨가 소리를 깜짝 놀랐네. 정포를 했는데 나 그러자고 차를 놀래던데.
<laughs> 할머니 기절했대요. 야, 많이 파세요.
아니.